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언제나 세훈이 편, 엑소, EXO, 세훈, 재보궐 선거로 미뤄진 생일 이벤트 드디어 진행. 엑소, EXO, 세훈이 팬들의 생일 이벤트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지난 11일 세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언제나 세훈이 편이라는 멘트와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이날 공개된 사진에서 세훈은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제작한 현수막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기뻐 보이는 표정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세훈은 올 블랙으로 무장한 채 뚜렷한 이목구비를 자랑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생일을 축하해준 팬들을 위해 이 같은 인증샷을 남긴 것으로 보인다. 앞서 엑소 팬들은 12일 생일을 맞은 세훈을 위해 여러 이벤트를 준비했지만 일부 축하 광고는 7일 재보궐 선거로 인해 연기됐다. 세훈의 본명은 오세훈으로 재보궐 선거의 서울시장 후보자와 이름이 같은 것이 문제였다. 또 오세훈 후보자의 국민의힘당 색깔과 생일 광고에 쓰이는 색상이 공교롭게도 같은 색이라 선거법 문제상 어쩔 수 없이 일정을 미룬 것으로 전해졌다. 세훈의 광고는 지난 2일부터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7일 재보궐 선거가 마무리된 이후 연기되어 9일부터 18일까지 설치되는 것으로 변경됐다. 한편 세훈은 SBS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신입사원 황치영 역으로 출연을 확정했다.